징글 방글 징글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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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주세요. 화내지 말고 상냥스럽게 웃어주는 그 얼굴이 언제나 나는 좋아요.
그 얼굴 찡그리면 나는 싫어요. 살며.
권투를 영어로 복싱 권영복입니다. 오늘이 벌써 또 3월 12일이네요. <laughs> 어떤 사람이 지하철을 탔어요. 그 차가 출발하지 않으니까 왜 이렇게 차가 출발하지 않나 하면서 목을 빼서 이렇게 밖으로 내다보고 있었어요. 그 순간 지하철 차문이 닫혀버렸어요. 그런데 이 사람이 계속 웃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, 이 안에 있던 승객들이 이 목이 낀 이 사람을 안으로 당겨 넣으면서, 아니 왜 그렇게 웃어요? 하니까, 아, 저쪽에 나 같은 사람 한 사람 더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우습지 않으세요? <laughs> 얘기 하나 더 해드릴까요? 치매 학교에서 교가 경진 대회를 열었어요. 한 치매 환자가 앞으로 나오더니만은 교가를 불러라고 하니까 학교 종이를 불렀어요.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하고 불렀어요. 그 뒤에 앉아있던 한 사람이 막 쫓아나오더니만은 끌어안고 악수를 하고, 반가워요. 나도 이 학교 같이 나왔어요. 동문이네요. <laughs> 여러분, 코미디 프로를 하는 어느 방송사에서 조사를 했어요. 이렇게 우스운 유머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얼마나 웃느냐 하고 시간을 측정했는데 3초에서 5초 정도 평균 웃는다 하는 결과가 나왔답니다. 여러분, 웃음은 굉장히 좋은 건데 이 덮어놓고 웃는다고 해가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.
우리가 걷는 게 효과가 있다 하잖아요. 걷는 게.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, 이런 책도 있는데, 걷는 것도 그냥 걷는 것도 운동이지만은 팔을 크게 휘젓고 그리고 또 조금 빠른 속도로 또 뒷발을 먼저 땅에 대고 이렇게 걷는 것이 운동 효과가 훨씬 있잖아요. 그렇듯이 웃음도 어떤 웃는 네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하나 중요한 게 길게 웃어야 됩니다. 10초 이상 길게, 10초 이상 길게 웃을 때 우리 몸속에 우리 웃음의 효과 중에 아주 중요한 효과의 하나인 면역 시스템이, 우리 몸속의 면역 시스템이 작동을 해가지고 우리 몸을 지키는 우리 밖에서 들어온 세균과 바이러스들을 물리치는 이런 면역 세포들, 이 백혈구 속에 있는 면역 세포들이 막 생산이 되고 또 그리고 면역 세포들이 힘이 강해져요. 그래서 10초 이상 길게 웃어야 우리가 이런 면역 세포들이 활동을 하고 또 그리고 행복 호르몬들이 분비가 됩니다. 길게 <laughs> 아이고, 생기는 것도 한 푼도 없는데 요즘 <laughs> 강의도 전국으로 다 취소돼 가지고 <laughs> 그 심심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하나씩 찍고 있는데요. 여러분, 이렇게 길게 웃을 때 우리 몸속에 우리 면역 시스템이 작동을 해가지고 T세포, B세포, 수지상세포, 대식세포, NK세포 이런 것들이 이 몸속에서 생성이 되고 또 힘이 강해져서 우리 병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미국의 빌 메모리얼 병원에서 아주 중요한 발표를 했어요. 하루에 15초를 웃으면 이틀 더 산다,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. 우리가 15초를 웃으면 이틀 더 산다. 그래서 우리가 웃더라도 반드시 15초 이상, 최소한 10초 이상, 15초 이상 웃으면 이틀을 더 사니까 저와 함께 한번 15초를 한번 웃어보겠습니다. 시작! <laughs> 아이고, 먹고 살기 힘들다. 여러분, 이렇게 15초를 웃어서 시간이 있을 때 웃어서 건강을 여러분 지켜야 됩니다. 지금 이 바이러스를 죽이는 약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바이러스를 죽이는 약은 없습니다. 다만 바이러스를 힘을 떨어뜨리는 항바이러스제들만 현재 나와 있는데, 그것도 이번에 코로나19 같은 경우는 이 바이러스를 떨어뜨리는 약이 없잖아요. 그래서 지금 뭐 다른 약, 에이즈 바이러스 떨어뜨리는 약도 쓰고, 또 인플루엔자 떨어뜨리는 타미플루도 쓰고, 뭐 이렇게 저렇게 처방을 하고 있는데, 중요한 거는 내 몸속에 있는 제일 좋은 약공장을 돌려가지고 그 약으로 이 바이러스를 몰아내도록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<laughs>
싱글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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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방글 방글방글 웃어주세요.
제 따라 한번 웃어보십시오. <laughs> 입을 크게 벌리고 웃어야 돼요.
화내지 말고 상냥스럽게 웃어주세요.
<laughs>